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63 AMG 쿠페 차량입니다. 2015년식 차량으로 현재 86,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에 4매틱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열선 핸들과 adaptive cruise control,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6,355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마사지 시트와 다이나믹 시트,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